할렐루야. 12월 31일 아침 묵상입니다. 2020년의 마지막 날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베드로후서 3장 10절에서 18절까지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성품은 오래 참으신다는 것입니다. 오래 참음은 그리스도의 또한 성품이죠. 그리고 그것은 그리스도인들의 성품이 됩니다. 하나님께서 때로는 너무 더디 오시는 듯 할 때가 하다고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어제 우리가 보았던 9절의 말씀처럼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시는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 때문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의 오래 참음이 영원히 지속되는 것은 아니죠. 반드시 심판의 날이 올 것입니다. 10절 보겠습니다. 그러나 주의 날이 도둑같이 오리니 그 날에는 하늘이 큰 소리로 떠나가고 물질이 뜨거운 불에 풀어지고 땅과 그 중에 있는 모든 일이 드러나리로다. 자, 사도 베드로는 그 날이 도둑같이 올 것이라고 말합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가 기대하지 못한 때에 주의 날이 도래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 날이 도래하면 세상은 하나님의 불심판으로 멸망당할 것입니다. 그리고 11절 상반부에 보면 모든 것이 불같은 심판 속에 멸망당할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이 불같은 무서운 심판은 성도들에게 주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이 심판은 거짓 교사들처럼 하나님의 자비를 부인하고 오히려 하나님의 자비를 자신들의 삶을 합리화시키는 데 사용하는 그러한 악한 자들에게 주어지는 것이죠. 그렇게 불법을 행하는 자들에게 갑작스럽게 임하는 그날은 12절 후반부의 묘사처럼 하늘이 불에 타서 풀어지고 물질이 뜨거운 불에 녹아져 버리는, 다시 말해 모든 것을 파괴하는 하나님의 심판의 날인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의 자녀들에게는 이 11절의 후반부와 12절 전반부에 나오는 것처럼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으로 하나님의 날이 임하기를 바라보고 간절히 사모하는 그러한 자들에게는 13절의 말씀처럼 그날은 새하늘과 새 땅을 약속대로 맞이하는 날이 될 것입니다. 13절을 읽겠습니다. 우리는 그의 약속대로 의가 있는 곳인 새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도다. 자, 새하늘과 새 땅을 무엇이 있는 곳으로 표현하죠? 예, 바로 의가 있는 곳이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과 하나님의 백성을 한마디로 그 관계를 표현해 주는 것이 무엇이라고 말씀드렸죠? 예, 그것은 의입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서 의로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에게 온전하게 주어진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것은 약속대로 그날에 우리에게 주어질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약속하신 새 하늘과 새 땅을 기다리는 사람들은 멸망의 날이 무서운 날이 아니라 오히려 기대되고 어서 왔으면 하는 날이 됩니다. 그렇지만 이 무법자들에게는 그날은 안 오기를 간절히 바라는 날인 것이죠. 자, 여러분에게는 어떠한 마음이 듭니까? 그 날이 두렵고 안 왔으면 하는 날입니까? 아니면 마라나타 어서 오시옵소서라는 마음으로 주님의 날을 그렇게 간절히 사모하고 기대하며 어서 빨리 왔으면 좋겠다는 그러한 마음이 드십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 후자의 마음이 우리의 마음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해 봅니다. 자, 그렇게 주님이 오심을 사모하고 기대하는 자들의 삶은 어떠해야 할까요? 사도 베드로는 14절부터는 그 삶의 모습이 어떠해야 되는지 설명해 줍니다. 14절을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자들아. 자, 지금 사도 베드로는 그의 서신의 수신자들을 향해 다시금 사랑하는 자들아 라고 부르죠. 자, 이렇게 사도 베드로가 애절한 표현을 쓰는 이유는 사실 이 글이 그의 마지막 유언과도 같기 때문입니다. 제가 베드로후서 1장에서도 말씀드렸듯이 베드로후서는 사도 베드로의 노년의 마지막으로 쓴 글이죠. 그는 그의 서신을 정리하면서 믿음의 동지들에게 마지막 세 가지 권면을 합니다. 그 첫 번째 권면은 14절 후반부입니다. 주 앞에서 점도 없고 흠도 없이 평강 가운데서 나타나시기를 힘쓰라. 자, 그렇게 주님 앞에서 점도 흠도 없고 평강 가운데서 나타나기를 힘써야 합니다. 점도 흠도 없다라는 표현은 제물로 사용되기에 적합한 짐승들을 선택할 때 사용했던 단어들입니다. 그리스도 앞에서 거룩한 산 제물로 주님께 자신을 드리라는 것이죠. 또한 평강은 매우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부활하신 주님께서 베드로와 사도들에게 주신 첫 번째 말씀이 평강이 너희에게 있으라, Peace be with you 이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평강을 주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셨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고 부활하셨으므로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막힌 담을 허시고 하나님과 우리를 화평하게 하셨죠.
따라서 주 예수님을 믿는 자들에게 때로 재물이 없을 수도 있고 인기가 없을 수도 있지만 그러나 평강이 없을 수는 없습니다. 따라서 성도들이 주님 앞에서 평강을 잊어버렸다면 반드시 그 평강을 되찾기 위해 모든 필사의 노력을 기울여야 합니다. 혹시나 우리 속에 하나님과의 화평한 관계를 깨뜨리는 죄가 있습니까? 그 죄를 제거하도록 모든 노력을 기울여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때 주님 앞에서 점도 흠도 없는 거룩한 산제물로 주님과 함께 평강으로 나타나기를 힘쓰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권면은 15절과 16절에 나옵니다. 또 우리 주의 오래 참으심이 구원이 될 줄로 여기라. 우리가 사랑하는 형제 바울도 그 받은 지혜대로 너희에게 이같이 썼고 또 그 모든 편지에도 이런 일에 관하여 말하였으되 그 중에 알기 어려운 것이 더러 있으니 무식한 자들과 굳세지 못한 자들이 다른 성경과 같이 그것도 억지로 풀다가 스스로 멸망에 이르느니라. 자, 예수님의 재림의 지연은 하나님의 약속의 변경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향해 오래 참고 계시기 때문이죠. 그 오래 참으심이 우리의 구원이 될 줄로 여겨야 됩니다. 그러므로 16절의 말씀처럼 무법한 자들의 미혹에 이끌려서는 안 됩니다. 자, 이 무법한 자들은 자신의 정욕에 이끌려 성경을 억지로 푸는 자들이죠. 하나님의 오래 참으심을 이해하지 못하는 인간은 자신의 생각대로 자신의 삶을 해석하고 구덩이에 빠져서 헤어나지 못하게 됩니다. 따라서 우리는 우리의 삶을 하나님의 관점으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해석해서 그렇게 우리의 삶이 구덩이에 빠지지 않도록, 잘못된 곳에 빠지지 않도록 그렇게 우리의 삶을 이끄는 바른 신앙과 바른 관점이 필요합니다. 자, 세 번째 권면은 17절과 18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이것을 미리 알았은즉 무법한 자들의 미혹에 이끌려 너희가 굳센 데서 떨어질까 삼가라. 오직 우리 주 곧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를 아는 지식에서 자라가라. 영광이 이제와 영원한 날까지 그에게 있을지어다. 자, 여러분이 세상이 주는 왜곡에 넘어지고 삶이 주는 무게에 짓눌리면 미혹되기 쉽습니다.
제가 신학교 시절 저희 옆집에 살던 목사님이 있었는데요. 그 목사님이 어느 날 유명한 이단에 빠진 걸 본 적이 있었습니다. 누구보다도 똑똑하고 분명한 분이셨는데 사실 그분이 원하는 대로 되지 않는 삶의 그런 순간 속에서 무법한 자들의 미혹에 그렇게 빠져든 것이었죠. 물론 그 목사님은 지금 이단에서 빠져나왔습니다만 그렇게 미혹이 목사님에게도 찾아온 것처럼 우리에게도 순식간에 다가올 수 있으니 사도 베드로는 너희가 하나님의 약속에 떨어질까, 하나님의 굳센 데서 떨어질까 조심하라 라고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직 주님의 은혜와 그를 아는 지식에서 자라가라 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자, 자라지 않는 자녀를 보는 부모의 마음은 고통 그 자체일 것입니다. 성도들이 자라지 않는 걸 보는 목회는 한숨 그 자체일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다시 오실 예수님을 고대하며 기다리며 할 일은 주님 안에서 자라나는 것입니다. 이 자라가라의 동사형은 현재 명령형으로서 계속해서 자라가라 라는 의미입니다. 성도들은 자신들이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간다는 것을 이해하게 되면, 그래서 자신들에게 주어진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을 알게 된다면 그 은혜 속에 자라날 것입니다. 또한 성도들은 성경을 추구하고 공부하면서 기도하고 건전한 교사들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배운 지식을 매일의 삶에 적용하는 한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에서 우리는 자라갈 것입니다. 이 지식은 단순한 지식이 아니죠. 우리 주 곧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입니다. 우리 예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시요 우리의 구세주와 주인이시며 다시 오실 만왕의 왕이십니다. 모든 영광이 영원한 날, 곧 영원의 날, 곧 주님이 이 땅에 다시 오실 그 위대한 날까지 오직 주님께 있을 것입니다. 할렐루야. 자, 우리는 그날을 이렇게 바라보면서 온전한 신뢰와 확신 가운데 우리의 모든 최선과 헌신을 하나님께 드리시길 이 2020년의 마지막 날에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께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